여러분이 이 감정을 이해할지 모르겠어요. 이게 어떤 감정이냐면, 여러분이 예를 들어 여러분이 못하는 게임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거 사랑이야 나나양.
못하는 장르.
엘든링이 진심이구나.
그래서 못하면 보통 싫어하잖아. 그런 장르가 있어. 그러면 그냥 안 하잖아. 왜냐면 딱 봐도 내가 못할 것 같으니까. 뭐 점프킹이라던가 그런 거 있잖아. 고시 같은 거. 근데 나는 알아. 내가 이 게임을 못한다는 걸. 근데 내 의지로 안 할 수 없잖아? 난 알아. 이거를 못할 거라는 걸. 그리고 이 여정이 쉽지 않을 거라는 걸. 근데도 출발해야 되는 이 마음. 아마 아무도 이해하지 못할 거야. 트루들이 함께 한다고? 그러면 옆에서 검 하나 들고 좀 때려주던가. 같이 있는데 왜 나만 검들어? 로어 열매 가진 채로 죽은 다음에 또다시 로어 열매 먹으면은 무한의 로어 열매 되나? 5초 남았다. 7초, 5초, 4초. 되나 이제? 켜진다. 반지 나온다. 와. 오, 음악, 오, 오. 아, 근데 완전 똑같은데?
이 정도.
<laughs> 아니, 나 어디서 많이 봤는데, 이거? 아, 나 이거 어디서 많이 봤는데, 이렇게 생긴 거? <laughs> 나만 그런가? 그럼 한번 해볼까요? 엘든링. 어떤 링이길래. 이게 뭔가 그냥 똑같다? <laughs> 그렇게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아. 다크소울 3랑. 약간 화질이 좋아진 느낌? 그냥 다크소울 약간 진짜 4 느낌인데 좀 더 발전되지 않았을까? 그래픽만 봐도 좀 발전됐어. 이 너머 점프 유소하다. 웃기고 있네. 똑같네. 소리만 달라지고. 유다이양 오랜만이네요. 오픈 월드라고 하더니 정말 뭔가 맵이 가로로 되게 넓네요. 저것도 잡아야 되나? 친구인가? 아니고요. 나 지금 약간 자신감 뿜뿜인데 저 기다려봐. 와, 세다. 와, 찌르. 잠깐만. 얘 잠깐만. 좀 센 드루이드였는데? 잠깐만, 얘 첫 보스인가 보다. 그지? 느낌 온다. 가자. 근데 그렇게 어렵진 않아, 이 정도면. 잠깐. 야, 잠깐만. 어라? <laughs> 잠깐만요, 트리가드님. 아니, 나무는 사랑하는데 나는 안 사랑해주네. 나도 자연의 일부인데. 로어 열매만 겁나 늘어나네. 뒤에서 한 대 때리고 시작하자고. 깍! 맞딜을 안 되고. 아, 근데 지금 약간 적응기인데 패턴 적응하면 금방 잡을 수 있거든? 잠시만요. 이거 죽는 거 이거 다 적용되는 건가? 로어 열매 가진 채로 죽은 다음에 또다시 로어 열매 먹으면은 무한의 로어 열매 되나? 얘 보스긴 하겠지. 난 그게 걱정이야. 얘가 만약에 보스가 아닌 거 아니야? 아! 탁! 턱! 그렇지. 한 번 더!
내려치기. 와, 야, 근데 말이 너무 커버를 잘하는 거 아니야? 사기말이네, 완전. 와, 잠깐만, 몸통 박치기. 말이 타이밍 맞춰서 몸으로 친다고? 말이 저렇게 할 수가 없는데? 너 말 그거 쓴 사람이지. 아이씨. 이 말 내가 봤을 때 말 아니야. 근데 저는 나무를 사랑합니다. 아, 난 나무 좋아하는데. 아, 몸통. 야! 아니, 내가 나무, 지금까지 나무한테 뭔 짓을 했다고? 그렇게 너가 나무 나보다 더 많이 부순 것 같은데? 신곡길에 나무를 안 심어서 그런가? 근데 요새 누가 종이에다 뭐 많이 안 써요. 요새 다 워드로 하지. 억까네 완전. 파밍이 좀 필요한가? 아니야, 근데 그런 식으로 하잖아? 그럼 끝도 없어. 아! 아니, 반피를 못 간다고? 이 내가? 나나양이가? 여러분, 사실은 이 게임을 안 해도 됩니다. 사실은 지금 꺼도 돼요. 하지만 이것은 자존심의 문제랄까? 들어와. 아! 아, 이거 개치사하게 하네, 게임. 아! 야, 이건 안 되겠다. 아, 잠깐만. 자존심이 꺾인다. 아.
이제 얼불춤의 전설을 넘어설 엘든링 첫 번째 보스 잡기가 시작됩니다.
나는 이거 잡고 나잖아? 그럼 이 다음이 쉬워져.
그래서 여기가 내일 튀어나나전 대기방인 거죠.
이거 잡잖아? 그럼 이 게임 고인물이 돼, 진짜로. <laughs> 들어와. 들어오라고. 아! 아! 야! 밥 먹는데! 오케이, 2패 왔고, 오랜만에. 진짜 말 빼고 정정당당하게 붙자. 어. 내가 너 길 가는 말 있으면 바로 머리채 잡아가지고 와서 갖다 박는다. 기다려라. 말로 하자. 말로 할 거야? 에라이. 아! 아! 아, 말로 하자. 홀씨로. 그 말 말고 대화로 하자고. 내가 말 헷갈리게 했구나. 대화로 하자고 했어야 되는데. 트리 가드라며요. 트리 방금 하나 죽었어요. 저 그리고 나무도 안 부시고 나무 사랑하는데. 이 싸움이 끝나면 여기 있는 나무 다 칼로 쪼갠다. Engrave에 있는 나무 씨를 말린다.
나무 사랑한다며 키키키키키.
나무 싫어. 제가 지키는 것이라 싫어졌어. 역시 엘든링. 와, 이거 어? 여기 나무가 있었구나. 이거 나무였어요. 이거를 가드하고 있었구나. 저 잔챙이 나무들이 아니라 난 그냥 평범한 환경보호단체인 줄 알았는데 지키는 나무는 따로 있고 저렇게 반짝반짝 빛나는 나무는 중요하고 이런 잔챙이 나무는 상관이 없다. 나무 차별자다. 그냥 먼저 달려가가지고 나무에다가 칼 꼽기 마렵네. 고로쇠 수행 마렵네. 나 결정했어. 무조건 잡을 수 있을 때만 때린다. 앞발 공격 피하는 법. 앞발 들었을 때 두 대 때리고 오른쪽으로 구른다. 아시겠어요?
공략입니다. 의외로 앞발이 들었을 때가 두 대 때릴 찬스라는 거 기억하세요.
다들 계획은 그럴싸하다 저 터지기 전까지는. 그런 의미에서 포인트 토토 여시죠.
포인트 토토 어떤 걸로 할까요? 예를 들면 3트 안에 깬다? 이런 거? 100트면 다 깬다고 적을 거 아니야. 그럼 도박이 안 되잖아. 수십만 개의 미래를 봤는데 그 중에 나나양이 얘를 잡는 미래는 한 개밖에 없었어. 목표는 잔챙이. 와라 잔챙아. 아, 잘못했어요. 패턴 심했다 이번에.
미래에서 왔습니다. 나나양 3년째 트리가드 잡으면서 빡친다고 식목일마다 휴방하고 있습니다.
자란에서 식목일마다 이제 얘 생각날 것 같아요.
제가 비겁하게
나 지금 시작하자마자 3개씩 주웠거든? 매번? 76개야 로어 열매. 시작하면 딱 3, 4개 죽고 시작했는데 70개야. 형님 살살합시다. 나나양의 정신력은 이미 여기서 얘 잡았던 때가 언제더라. 제가 제일 어려운 보스인 줄 알았네. 이제 물약을 먹어야 될 때, 딜을 넣어야 될 때, 이 정도는 구별이 가능하죠. 욕심! 아, 욕심! 씨.
죽지 않아야 할 때도 구분 가능하면 좋지 않을까 하고 생각해본다.
쉽지 않음. 나 뭔가 허해. 마음이. 저 자식을 죽여야 내 마음이 찰 것 같아. 이게 알거든? 나도 욕심이라는 거. 근데 지금까지 처맞은 걸 생각하면 손이 멈추지 않아. 아, 나 이제 열매 죽기 귀찮다. 하지만 참을 수가 없어. 마약 같은 열매. 좀 밤 된 것 같지 않아? 기분 탓인가? 이거 오픈 월드라 그런가? 비도 오는 것 같고? 그러네. 시간이 흐르네. 100개 모으면요? 솔직히 열매 200개 되기 전엔 깨고 싶다. 그것이 나의 소박한 꿈. 한 번에 4개 먹으니까 25트 안에 깨겠다는 뜻이야. 그런 의미에서 도박을 합시다. 25트 안에 깨기. 참고로 지금 개수는 115개입니다. Come on! 와, 들썩? 잉! <laughs> 와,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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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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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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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 혹시 20트 됐나요? 아, 그래요? 오케이, 정산해. 이제 이 정도면 넉넉하게 20트 됐어. 뭐야, 왜 이래. Alt Tab 하니까 이상해. 정산하려고 Alt Tab을 했는데 얘 왜 이래. <laughs> 아, 잠깐만요. 로아 열매가 265개 부자 됐어. 내가 봤을 때 내가 로아 열매 랭킹 1등임.
이게 진짜 오픈 월드지. 모험을 하고 싶은 사람은 모험을 하고 열매를 모으고 싶은 사람은 나나양처럼 과수원 운영도 가능하고 리얼 갓겜이잖아.
웃기지 마세요. 집중력 흐트러지니까. 아, 좀 재밌으시네. 아.
아, 짜증나. 열매 모으는 내가 짜증나는데 또 보이니까 안 모을 수가 없고 먹으라는데 게임에서 먹으래 이거.
나나양 열매작 하는 중입니다. 못한다고 하지 말아주세요.
그래서 싫어? 나 이 열매 싫어. 근데 자꾸 죽게 돼. 아, 나 이거 루틴 돼서 멈추지 못하겠네. 로아 열매.
지금 상황이 열매 서리하는 도둑을 주인이 혼내주는 중이죠.
이 로아 열매는 자연의 것이라고요.
트리가드니까 그냥 저 큰 나무에 불을 지르면 알아서 자멸하지 않을까.
수액 채찍이 지금 찔러 넣고 싶은 걸 간신히 참고 있어요. 저 나무 진짜 가만 안 둔다. 너 죽으면 저 나무는 끝인 줄 알아. 에덴이 아직 사랑하냐고요? 제가 묻고 싶은데요. 여러분 아직도 제 방송 사랑하시죠? <laughs>
쉬프트 우클릭 쉬프트 좌클릭하면 무기 공격 나와요. 그리고 경직 있어요. 나나양 화이팅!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요? 이거 첫 타에 쓰면은 엄청 센가요? <laughs> 이런 경우에는 어떡하죠? 아, 이거 강공격 때문에 죽은 거야. 앞발 공격 피하는 법. 앞발 들었을 때 두 대 때리고 오른쪽으로 구른다. 아시겠어요? 공략입니다. 의외로 앞발 들었을 때가 두 대 때릴 찬스라는 거 기억하세요. 아니 뭔가 이상한데? 한 번 더 해보자. 200 넘게 단다고? 이럴 수가. 이런 필살기를 모르고 살다니. 너무 대놓고인가? 안 돼! 야, 이 패선 하지 말자. 방금 나 뭔가 좀 될 것 같기도 하고 방금 경쟁도 나왔는데 경기 때 많이 못 뛰었어. 근데 아쉽다. 기쁘니까 이것도 먹자. 로아 열매. 제가 지금 로아 열매 시작하면 4개씩 먹잖아요. 2개 먹을 때도 있고 4개 먹을 때도 있거든요. 지금 오신 분들을 위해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총 872개를 먹었어요. 여기만 파밍해서. 어떤 상황인지 아시겠죠? 얼마나 많은 숫자를 했는지. 하지만 아까 광고 알려주신 분 정말 감사합니다. 아직 계시다면. 아니었으면 못 깼을 것 같기도 해요. 저 뒤엔 엄청난 유토피아가 펼쳐져 있겠죠? 저는 그런 상상을 해요. 저 폐허엔 엄청난 게 있을 거라고. 안 돼! 한 대 욕심! 안 돼! 안 된다고. 안 돼, 안 된다고. 아, 한 대로 그냥 치지 말걸. 아, 다 왔는데. 근데 진짜 깼다 이거. 이거 진짜 깼어. 이거 내가 느려진 거였어. 아니 몸이 느려졌어. 지금 몇 회냐고요? 오랜만에. 헉! 이거 더 먹을 수 있나? 999개보다? 이게 안 먹어져. <laughs> 야, 이거 왜 안 먹어지냐? 끝났네. 창고 어떻게 나와요? 나 많이 많이 모으고 싶은데. 여기에 어? 자동으로 보관되고 있었어? 그러네. 자, 여러분 이제 이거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다 같이 아자아자 화이팅을 해보겠습니다. 아자아자 화이팅! 다시 초심으로 시작해볼게요. 아, 나만 검이 너무 짧어. 쟤는 검이 짱 길고. 이것저것 해보는 중. 어차피 안 될 것 같아서. 이 영광을 이거는 뒤로 돌게 하는 법을 알려주신 분과 강공격을 알려주신 분과 저에게 바칩니다. 하...
다시 보기 시간 너무 기대된당 키키키키키윽.
무기군요. 지금 이미 13시간을 넘었고요. 왜냐면 아침 7시 29분에 켰거든요. 정확히. 아직도 기억나. 제가 지금 멍해요.
끝나서 하는 말인데 트리가드는 사실 지금 깨는 보스가 아니야.
아!
수용소의 데몬처럼 첫 만남 땐 도망치고 오는 건데 이걸 잡았네.
난 거인 염도 70% 까본 사람이야. 이지. 별로 어렵진 않았다. 그냥 좀... 나 몇 개 있어? 1000개 넘었네. 2개씩 주웠는데.
그래서 이게 뭐하는 게임인가요? 까먹어버렸어.
저도 이거 로아 열매 주는 게임 아니었어요? 2개씩 주워서 1200개를 만들었네. 1128개. 뭐야 이 산타? 아, 상점. 아, 열매 사요? 오. 나 루어로 인생 역전? 뭐냐? 이거 도움이 될 줄이야? 인생 뭐 별거 없구만. 근데 이거 팔아도 되나? 팔어. 개 많어. 또 주면 되지.